이번 시간은 남녀 간 연애에 있어서 밀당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밀당은 우리가 남녀 간의 이야기인 것 같지만 아주 세상 모든 관계에 밀당이 필요하죠. 전략전술 중에서 아주 중요한 거더라. 이 책도 내가 썼죠. 실전 손자병법을 썼습니다. 실전 손자병법의 일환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뭐 손자병법입니다. 여자의 최고 재밌는 놀이, 사랑과 밀당. 그러나 당하는 남자 입장에서는 최고 피곤하고 괴로운 거, 밀당 좀 그만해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남녀가 연애하는 데 있어서 남자가 가장 힘든 게 뭡니까? 그리고 가장 갑질로 느끼는 게 뭡니까? 이 밀당이죠. 여자들의. 여자들이 자기를 좋아하는 걸 하나 믿고 밀당하는 거죠. 반대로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 인생에서 또 연애에서 가장 재밌는 게 뭡니까? 사랑이고 밀당입니다. 여자는 인생에서 사랑이 없으면 재미가 없다 그래요. 여자는 사랑을 갖다가, 남자는 여자의 사랑을 우습게 여기지만 여자 입장에서의 사랑은 남자의 사업이고 도박이고 모험이고 전쟁과 같습니다. 그래서 일생일대의 사업이고 도박이고 모험이고 전쟁이다. 이 한판을 통해서 나의 인생과 내 자식들의 미래가 결정되더라. 그래서 자기들한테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죽고 사는 문제로서 그만큼 중요하고 가장 재밌는 놀이더라. 메뚜기 탄철이죠. 그런데 당하는 입장, 남자 입장에서는 아주 최고 연애 과정에서 힘들고 괴로운 거다. 여자들은 자기 좋아하는 것 믿고 그냥 밀당을 해가지고 아주 남자를 갖고 놀고 아주 파김치로 만들죠. 갑질에 갑질은 다 하고. 아주 그냥 여자들은 이 사랑, 이 밀당을 통해 가지고 소설, 유행가, 티비 연속곡, 영화, 영화 속의 주인공이 돼가지고 자기가 공주도 되었다가 신데렐라도 되었다가 비련의 주인공도 되었다가 땡겼다가 밀었다가 놓았다가 잡았다가 쫓았다가 불렀다가 아주 그냥 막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자기 또 작사 작곡 다 하고 막 아주 뭐 재밌게 놀죠. 그렇지만 당황하는 남자 입장에서는 괴롭고 속타고 애타고 아주 죽을 지경이다. 갑질도 갑질도 이런 갑질이 없다. 여자가 재밌고 즐겁고 스릴을, 스릴을 느끼는 만큼 남자는 그만큼 힘들고 괴롭고 재미가 없다. 이 과정에서 폭력도 일어나고 살인도 빈번하게 일어나죠. 저번에 이야기했습니다마는 호랑이는 어, 교미를 할 때 암놈이 앙탈을 부르면은 물어 죽입니다. 왜 물어 죽이냐? 암놈 입장에서는 왜 앙탈을 부리냐 하면은 호랑이 수컷의 성기 끝에는 뾰족한 털이 세 개나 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로 그 암컷의 그게를 이렇게 삽입을 하려고 그러면 찔러가지고 피가 나고 아파. 그러니까 암놈 입장에서 당연히 앙탈을 부릴 수밖에 없어. 심하게 앙탈을 부르면은 호랑이가 막 암놈 물어 죽입니다. 이거는 자연의 배려죠. 백수의 왕인 호랑이를 갖다가 토끼 새끼처럼 그렇게 막 까도록 하면 안 되겠죠. 이게 자연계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안 돌아가죠. 피라미드 형태가 돼야 되죠. 밑에 초식동물들은 많고 위로 올라갈수록 최고 포식자는 숫자가 적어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밀당의 단점만 있느냐? 아닙니다. 밀당의 장점도 있더라. 일단은 여자 입장에서는 최고 일생일대의 메뚜기 단철이라고 일생일대의 최고의 놀이고 최고의 재미다. 그리고 남자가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가 확인하는 방법이기도 하죠. 또 어떻습니까? 두 번째로 어떻습니까? 메뚜기 단철이고 잡은 물고기 몇 개 안 주죠. 더 이상. 그리고 남자는 정복력이 있는데 이 정복을 한번 한 거에 대해서는 정복력이 사라지고 시큰둥해지죠. 여자가 제일 좋아하는 여, 참, 여자는 주위에서 안면 있는 사람들 중에서 고르고 좋아하고 이렇게 하는데 남자는 어떻습니까? 다단이스라라서 한번 정복한 거에 대해서는 시큰둥하죠. 그게 수탁 이론이라고 합니다. 남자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는 뭡니까? 처음 본 여자죠. 이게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신이 남자와 여자, 음과 양, 하늘과 땅의 특성을 다르게 만들어 놨습니다. 남녀의 관계는 뭐라 그랬습니까? 음녀의 관계는 뭐라 그랬습니까? 상반관계에도 하고 상생관계에도 하고 상보관계에도 하더라. 이 모순과 대립을 통하여 운동이 일어나고 운동이 일어나야 균형과 조화가 생기고 균형이 조화가 생겨야 어떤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항상성이 생겨서 이 세상과 우주가 돌아갑니다.
두 번째로 밀당은 메뚜기도 한철이고 잡은 물고기 미끼 안 주고 남자의 정복욕이 사라지면 시큰둥해지는 이런 남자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밀당이라는 것은 사랑을 더욱 깊고 넓고 크고 극적으로 만들어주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더라. 더 큰 사랑을 갖다가 불러올 수 있더라. 우리가 고통을 통해서 성장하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여자들은 그냥만 밀당할 뿐만 아니라 호텔 방에까지 들어가서도 성관계를 하기 전에 안 된다 그러죠. 이 무수한 남자 입장에서는 황당한 시츄에이션이나 그런데 이것도 신의 프로그램이 작동합니다. 설명해 볼게요. 왜 호텔방에 들어가서도 안 된다 그러냐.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다가 결국 허락하느냐. 이게 신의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남자를 갖다가 애를 태워야지 정복욕을 자극시키고, 그래서 어떻습니까? 좀 더 싱싱하고 강력한 정자가 나올 수 있도록 하고 또 정자의 양을 갖다가 엄청나게 늘려줍니다. 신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지나고 보면은 군대 생활처럼 괴로운 것은 다 잊고 좋은 추억만 남죠. 그런 효과도 있더라. 지나고 그 당시에는 뭐 천지도 모르겠고 앞뒤도 모르겠고 여자의 막 밀당 노름에 놀아나서 참 갑질 당하고 죽을 지경이었는데 뒤돌아놓고 생각이 어떻습니까? 아, 참 그때가 좋았구나. 그때가 젊을 때구나. 이렇게 생각하죠. 군대 생활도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는 죽을 지경인데 뒤돌아놓고 생각하면은 좋은 것만 생각하고 나쁜 건 다 있고 그렇죠. 술자리 가가지고 군대 얘기만 하죠. 그렇지만 군대 얘기를 하지만은 군대를 가고 싶지는, 다시 가고 싶지는 않죠. 꿈속에서라도. 밀당도 다시 하고 싶지 않다. 이런 효과가 있다. 근데 밀당 대처 방법은 저번에 한번 이야기했는데 또 이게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그 가만히 처음에는 관심을 유도하고, 처음에는 그 은과 약, 그러니까 벌과 꽃의 역할이 틀리죠. 일단은 적극적으로 해서 저번에 목욕탕 예를 들었죠. 이 목욕탕이다 이게. 이게 나다 이게. 일단은 목욕탕 속으로 끌어들여야 되겠죠. 여자를 갖다가. 이건 나도고 이건 여자란 말이에요. 일단 나의 바운더리 속에 끌어들이고 난 다음에는 조금 너무 여자라 하는 것은 고양이처럼 그렇게 해야 됩니다. 개처럼 그렇게 무조건 사랑을 퍼부으면 안 됩니다. 고양이는 너무 사랑해주면 멀리 도망가 버려요. 또 밉다 해도 또 도망가 버리고, 가만 놔두면 지가 또 슬슬 돌아가 주인 가까이 와가지고 대가리를 더 밀어 쓰다듬어 달라고. 여자는 고양이 특성이 있죠.
그래서 요 놔두면 여자들이 밀당한다고 사랑을 그냥 최고 여자애는 뭐 어떻습니까? 일생일대의 사랑과 밀당이 최고 재미라 그랬죠. 그래서 저번에 설명했듯이 여기 있다가 여기가 깍꿍, 여기가 깍꿍, 여기가 깍꿍, 또 여기서 잠수를 물속으로 잠수했다가 여기서 나가지고 깍꿍 이런다 그래. 그렇지만은 지금 이 여자는 어디 있습니까? 이 내 바운더리에 들어가서 목욕탕 이 속에 들어와서 지금 여기서 깍꿍 저기서 깍꿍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놀아요. 막 이, 여기 또 하고 여기 하고 여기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관심 두지 말고 나는 그냥 내 할 일만 묵묵히 해. 천입이 들어오고 지하 뭔 지랄하다가 저에 들어오고 그러면 집안에 기 들어옵니다. 우리가 그 뭡니까? 고양이도 마찬가지지만, 마찬가지지만은 우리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개, 여자, 돈은 고양이도 이렇게 해요. 고양이는 어떻습니까? 쫓아가면은 더 도망가. 안 잡히고. 그럼 가만히 있으면 어떻습니까? 고양이도 주인 앞으로 오고 개도 다시 돌아와요. 여자도 돌아오고 돈도 되돌아오더라. 그런데 내가 저번에도 <laughs> 이야기했습니다만은 내가 이걸 갖다가 그 여자들한테 이야기하니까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아니 남자가 바보 같아서 말이야. 그 왜 여자한테 놀아나고 그렇게 그 마음대로 당하느냐. 남자가 바보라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자는 막 그렇게 약 올리고 갑질 해놔놓고 막 사람을 괴롭게 해놔놓고. 근데 뭐 나도 이런 소리를 나도 그렇게 당했겠죠. 그런 소리를 갖다가 지금 이런 소리를 하는 거는 내가 지금 비유를 들어 설명하면은 예비군이 됐기 때문에 군대 생활을 다 하고 제대로 하고 예비군이 됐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거지. 막상 군대 생활하면 어떻습니까? 죽을 쟁이죠. 동서남북도 안 보이죠. 언제 제대할 날이 뭐 보이지도 않죠. 오지 않을 것 같죠. 다른 사람한테 다 와도 나한테는 안 올 것 같죠. 제대하고 나서도 어떻습니까? 한 삼 년간은 그냥 꿈을 꾸죠. 분명히 제대했는데 어? 다시 영장이 놀러오고 다시 군대 갈, 끌려가는 꿈을 갖다가 한 세 번씩은 다 꿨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렇죠. 뭐 나도 밀당에 능수능란한 <laughs> 소리가 아니고 나도 뭐 엄청 당한 사람인데 에, 그 예비군이 돼서 지나놓고 보니까 그래서 이런 소리 하는 겁니다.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서.